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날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나를 주신 하나님
오늘도 푸른 말씀 권순민 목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그 네모퉁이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그 많은 놋은 누가 헌상했을까입니다. 대부분의 교회들이 그렇지만 교회의 성비는 남성보다는 여성이 많습니다. 주중 예배를 지키는 비율도 여성이 많고 푸른 숨과 같은 소그룹 모임을 하는 활성화율도 남성보다는 여성 소그룹이 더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 사회 구조상 남성이 더 오랫동안 일하고 또 남성들이 주중에 시간을 낼 수 없을 만큼 바쁜 사회 때문이겠지요. 물론 요즘에는 남성이나 여성이나 맞벌이를 많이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교회의 성비도 비교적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불과 십수년 전만 하더라도 여성이 교회에 더 많이 있고 대부분의 교회의 사역들이 여성들이 도맡아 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식당 봉사, 성가대, 안내, 꽃꽂이, 교회 청소 등등 교회의 온갖 굳은 일들을 여성들이 다 도맡아 했었지요. 그뿐입니까? 교회가 필요하다면 쌈짓돈이라도 털어서 헌금을 하면서 십시일반 교회를 세운 분들이 바로 우리의 어머니 세대들, 또 우리의 할머니 세대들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남성분들의 헌신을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라면서 신앙의 모범으로 삼았던 대부분의 대상들은요, 다 우리 어머니들, 어머니와 같은 권사님, 집사님들이었습니다. 이런 전통이 과연 우리나라뿐이었을까? 아닙니다. 성경에서도요, 성전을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한 헌신을 했던 여성들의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꼭 이름이 기록되지 않더라도 이 굳은 일, 험한 일을 마다하지 않고 희생과 헌신을 기쁨으로 감당했던 여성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여성들의 헌신을 기록해 놓았는데요. 바로 성막에서 요긴하게 쓰였던 이 놋을 헌상했던 성막에 수종들던 여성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헌상은 어떤 것이며 또 지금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헌상은 무엇일지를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성막을 만드는 여러 가지 재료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그런 중에서 놋, 우리에게는 유기로 더 익숙한 이 재질의 금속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성막의 기물 중에 이 놋이 들어가는 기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제사가 드려지는 번제단이 있겠죠. 이 번제단에도 놋이 들어가고요. 또 제사장들의 몸을 씻는 물두멍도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또 성막의 바깥들에 들어가는 기구들은 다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제사에 사용되는 채, 그것도 놋으로 만들었고요. 성막의 문기둥 받침, 성막의 말뚝 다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놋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출애굽기 38장 후반절을 보면 이 성전에 사용된 금속들의 중량이 나오는데 29절을 보면 놋의 총중량, 성막에 들어간 놋의 총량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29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여기서 세겔이라는 단위는요, 무게로 환산할 때의 경우에는 한 11.2g 정도 나옵니다. 그 70달란트, 2400세겔이면, 그러니까 정확한 기준을 몰라서 그렇지 정말 어마어마한 무게일 겁니다. 몇 톤 정도의 무게가 들어갔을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무게의 놋, 과연 누가 헌상을 했을까요? 아마 오늘 본문 8절을 읽어드리면 여러분들이 감이 올 것 같습니다. 8절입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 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자, 여러분, 이 놋이 누구로부터 왔나요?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인, 대부분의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여성들일 겁니다. 그러니까 성막에서 가장 굳은 일을 감당했던 이 여성들이 이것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원래 어디서 왔느냐? 이것은 원래 여성들의 거울로 쓰여지던 재료였습니다. 그러니까 즉 과거에는 놋을 가지고 여성들의 필수품이라 할 수 있는 거울을 만들었는데 당시 하나님께 드릴 것이라고는 이 놋거울밖에 없었던 여성들이 자신의 모든 것이라 할 수 있는 놋거울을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까? 여성들에게 이 거울 얼마나 소중합니까? 이 거울이 있어야 자신을 치장하고 또 자신의 여성성을 지키게 하는 유일무이한 이 물건이 바로 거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특히 성전에서 수종을 드는 여성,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나야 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놋거울은 그들의 분신이자 또한 모든 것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여성들은 그 놋거울을 아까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막을 위해서 헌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놋이 자신에게 있으면 그저 거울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면 성막의 재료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고 또 성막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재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여성들은요, 그것을 그런 의미에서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단순히 자신을 치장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구원과 공동체의 유익을 더 중요한 일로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믿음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이 여성들의 헌신은 마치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던, 그래서 그러므로 옥합을 깨뜨렸던 이 여성의 헌신과 비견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성전에서 두 렙돈을 드렸던 이 과부의 헌금처럼 하나님께서 그 헌상을 기뻐하셨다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놋거울이 비록 남들이 보기에는 하찮은 물건이지만 그 여성들에게는 전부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의미 있는 헌상이 있기를 바랍니다. 헌금의 액수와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하나님께 드릴 만한 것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이 있는가? 그리하여서 내가 드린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공동체를 더 값지게 하고 더 윤택하게 하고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그 믿음이 나에게 있는가? 여러분, 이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놋거울을 드렸던 그 여성들처럼 우리 인생에서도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이라는 최고의 선물을 주셨으니 우리도 마땅히 하나님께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하찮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면 그것이 성막의 재료가 된 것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아름다운 재료로, 반드시 그런 귀한 재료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귀한 재료로 하나님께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과거 그 여성들이 하나님께 자신의 거울을 십시일반 모아 드렸던 것처럼 주님, 이 시대에도 그렇게 자신의 것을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것이 값어치가 나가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있기에 하나님은 그 감사를 반드시 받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내 인생을, 나의 하루를, 나의 시간을, 나의 소중한 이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기도로 문을 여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의 헌신과 기도와 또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반드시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막의 재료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공동체를 위하여 아름답게 사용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마음속에 감사로 드린 예물을 통해서 반드시 일하십니다. 오늘 하루 감사로 시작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고요. 특별히 내가 오늘 하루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지, 무엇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 이것을 같이 고민하면서 오늘 하루 이것을 놓고 기도하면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 우리 특별히 가장 소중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귀한 기둥과 같은 일꾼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수험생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빼놓지 않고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